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검찰이 청와대 균형발전 비서관실을 압수수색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뭐 관내로 진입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외부에서 뭐 서류를 이제 임의 제출 방식으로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이유는 뭐 뻔한 거죠. 뭐 송철호 울산시장 공약을 혹시 도와주거나 설계했다라고 의심받고 있는 그 장환석 그 선임행정관, 그 당시에 근무했던 그 선임행정관의 그 행적을 찾기 위해서 청와대로 진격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어제 그 생각을 했거든요. 윤석열이 왜 조용하지? 이게 분명히 사고를 치려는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윤석열은요, 자기가 기분이 나쁘거나 수가 틀리죠. 그러면 바로 영장을 치거나 압수수색을 해요. 아무데나. 마치 그 충동조절 장애 있는 사람이 쇼핑하고 막 지르는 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영장이나 압색이나 이런 걸 하면서 굉장히 심리적인 어떤 그런 안정을 찾는 것 같아. 그리고 다른 검찰들도 계속 언론에 흘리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게 기사가 난 걸 보면서 거기서 카타르시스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만큼 병들고 외로운 사람들인 거지. 그러니까 소영웅주의에 빠져 있으면서도 누군가로부터 끊임없이 인정받고 관심을 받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니까 자기가 뭔가 기분이 나쁘거나 자기가 뭔가 무시당했다라고 느낄 때 계속 영장을 치거나 압수수색을 하면서 자기 힘을 다시 과시하는 어떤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끝이 없는 거지. 이게 진짜. 네, 어떻게 이제 자한당이 갑자기 이제 추미애 장관을 법사위로 불러가지고 막 짜증을 내면서 질의를 해요. 윤석열한테 묻지도 않고 인사하는 게 맞냐면서 막 짜는데 추미애 장관이 가만히 이렇게 듣고 있다가 딱 몇 마디를 하는데 그 몇 마디가 굉장한 임팩트가 있어요. 이게 정말 검찰이 윤석열이 대통령이나 그 법무부 장관의 인사권에 항명을 한 거라는 게 너무 분명하게 보이는 게 뭐였냐면, 그 파트가 뭐였냐면, 검찰총장이 저의 명을 거역한 것입니다. 인사 의견을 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지 않았습니다. 인사위원회 전 30분의 시간뿐 아니라 그 전날에도 의견을 내라고 한 바 있습니다. 또 1시간 이상 전화통화를 통해서 의견을 내라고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위 이후에도 얼마든지 의견 개진이 가능하다고 모든 일정을 취소한 채 무려 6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여기서부터가 핵심이에요. 그러나 검찰총장은 제3의 장소로 인사의 구체적인 안을 가지고 오라고 법령에도 있을 수 없고 관례에도 없는 요구를 법무부 장관님 제게 했습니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의원님? 하고서 <laughs> 딱 반문을 하니까 이제 완전히 정점식이 막 짜증내다가 막 깨갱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진짜 자한당이 진짜 그로기 상태가 돼가지고 오후에 갑자기 본회의를 취소하고서는 막 저기 국회에 가가지고 막 추미애 이름 새긴 현수막을 들고서 막 찢는 퍼포먼스를 하고 막 거의 자해하고 싶은 마음이었겠죠. <laughs> 마음은. 그리고 막 청와대 가 있고. 예, 그러고서는 결국은, 예, 본회의도 다 거부하고서는 완전, 예, 어저께 결국은 본회의에서 이제 민생법안 다 통과되고. <laughs> 네, 그랬죠.
네, 근데 일단 이 추미애 장관이 한 이 말의 임팩트가 너무 컸어요. 그러니까는 장관한테 제3의 장소로 그 인사를 가지고 오라고 한 거, 그 파트는 언론에 지금 아무 데도 안 나와요, 여러분. MBC가 그 부분을 제대로 짚어줬고, JTBC는 진짜 심각한 게 모든 뉴스를 윤석열 위주로 편집하고 탑을 윤석열로 뽑았어요. 추미애가 아니라. 그러고 나서 그 추미애 장관이 거기서 말했던 제3의 장소에서 인사를 들고 오라는 이 검찰총장이 이게 법령에 있는 겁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하는 그 부분을 아예 편집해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 검찰총장이 하극상이고 항명한 거고 하고 하는 이 프레임을 얘네는 지금 이거 없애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당이라든가 이낙연 총리도 이거는 항명이니까 조치를 취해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이제 정면으로 들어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놀라는 게 뭐냐면 지금 검찰은 조용합니다. 윤석열도 조용해요. 근데 지금 언론이랑 자한당이랑 뭐 박지원이나 <laughs> 뭐 진중권이나 이런 입진보들이나 난닝구들이 진짜 완전 이제 풀로 지금 <laughs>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지금 약속이나 한 것처럼 하는 말이 뭐냐. 진중권도 처음에 딱 졌죠. 무조건 버티라고. 더럽고 치사해도 버티라고 하잖아요. 유승민, 박지원 전부 지금 조중동이요. 싹 다 하는 말이 뭐냐면 사퇴 안 할 거다를 맨 위에 뽑아요. 그리고 지금 윤석열 사퇴시키려고 지금 항명 프레임 받는 거야? 이러면서 지금 윤석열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말 총동원을 하거든요. 윤석열이 거의 유일한 희망인 거예요. 제가 보니까. 왜? 윤석열이 계속 칼을 쓰면서 이 뭐라고 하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라고 하고 뭐라고 하면은 권력을 검찰 탄압하냐고 하고 이러면서 계속 써먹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여유준 거예요. 이 윤석열이라는 칼이. 얘네들이 사실은 윤석열이 좋다기보다는 윤석열이라는 칼이 얘네들한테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무슨 짓을 해도 얘네들한테 안 보이는 거야. 오로지 여당을 공격해주고 그 여당 근처에 있는 이 친문들을 공격해주는 게 얘네들이 유일한 그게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떤 인권이나 뭐 이런 것도 얘네들한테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한 가족이 망가지고 한 인생이 망가지는 것조차도 보이지 않는 거야. 그리고 뭐 공소장이 변경이 되고 뭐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진중권도 엉소리 같은 소리를 하는 거지. 박지원도 그렇고. 근데 지금 그 기사를 보면요. 되게 묘해요. 윤석열한테 버티라고 하면서 윤석열 응원 박카스 1000병 받았다.
지금 명을 거역했다는 건 윤석열 나가라는 소리냐. 이게 망나니 정권이지. 이거야말로 지금 추미애 탄핵소추 사유다. 형사 고발할 거다. 탄핵 추진할 거다. 윤석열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지금처럼 쭉 가라. 유승민이 그랬죠. 항명 찍힌 다음날 윤석열 검찰 청와대 압수수색. 이젠 윤석열 찍어내려고 항명으로 몰아가기. 민주화 외쳤던 문정권의 민주주의 파괴. <laughs> 황교안 사화에 가까운 숙청, 대학살 다음날 이낙연까지 윤석열 협공. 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요. 얘네들이 지금 윤석열한테 사실상 협박하는 거예요. 너 절대 내려오면 안 돼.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이거야말로 지금 이 언론이 윤석열한테 거의 협박하고 있는 거예요. 너 나오면 가만 안 둬. 지금 윤석열 입장에서는 자기 수석들 다 잘렸고, 그럼 내가 총장 입장에서 저 차장이나 부장들 데리고 지금 이 수사를 하다가 쟤네들을 보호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걔네들이 말을 제대로 듣겠어요? 지금 법무부 장관이 시퍼렇게 살아있고 서울중앙지검장이 있고 감찰국장 다 새로 임명됐는데, 윤석열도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어저께 또 항명까지 이렇게 추미애 장관이 명확하게 얘기했고 총리까지 얘기했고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고 검찰도 공무원일 뿐이다 라는 프레임이 딱 이렇게 있고 저쪽에서도 강한데, 그리고 검찰에서도 동요도 없어요. 심지어. 그러면 윤석열 입장에서 하루 생각해보고 나가고 싶을 거 아니야. 근데 저거 혹시 윤석열이 나갈까봐 못 나가게 지금 언론이랑 저쪽에서 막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윤석열은 검찰로서의 그 어떤 순수성을 완전히 잃는 거예요. 쟤네들이 완전히 왕으로 떠받들어 줌으로 인해서, 구세주로 떠받들어 줌으로 인해서 거의 반신반인의 <laughs> 그 신으로 만들어 놨잖아. 그러니까 윤석열은 이 윤석열의 수사가 순수했고 살아있는 그 권력을 치는 거다라고 하는 제도의 프레임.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청와대나 그 여당에서 반격하면은 왜 검찰을 탄압해? 민주주의 탄압하는 거야? 파괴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얘네들이 계속 그 청와대나 여당을 괴롭힐 수 있는 프레임, 여론을 만들 수 있는 이 프레임인데 이걸 윤석열을 가지고 이용하기가 너무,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네는 윤석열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윤석열은 한 개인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 이 존재들을, 이런 작자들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은 검찰로서의 모든 순수성은 다 잃어버리고 정치인 윤석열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윤석열은 앞으로 버틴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어떤 수사를 하고 어떤 말을 하더라도 모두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저들에 의해서 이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렇다고 하면 사실은 윤석열이 적어도 정무 감각이 있는 사람이면 지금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 나가면 어차피 지금 나가서 얼마 안 있으면 저들에 의해서 정말 처절하게 물어뜯길 거야. 왜? 자기들이 이용해야 되는데 윤석열이 그걸 호응을 안 해준 거거든. 윤석열도 알 거예요. 본인이 지금 나가면 어떻게 된다는 걸. 그래서 못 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사실은 윤석열이 여기서 버티면 윤석열은 저들에 의해서 너무나 이용당하고 소모되고 끝내 나가게 되면은 정말 뜯기고 그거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본인이 지금 스스로 결단하고 나가지 않으면. 정말 정무 감각이 있는 사람이면 나가는 게 맞다. 예, 사실상 윤석열을 거의 인질로 잡고 있는 거예요. 너 나오면 가만 안 둬 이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얘네들이 왜 이렇게 난리칠까? 이미 떠나간 배인데. 근데 그저께 이제 추미애 장관이나 그 대통령의 인사하는 그 볼 보셨듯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정말 입에 칼을 물고 칼을 간 상태에서 마지막 딱 하나, 한 방, 한 방으로 때리거든요. 얘네처럼 맨날 잔가지를 잔수를 쓰지 않고 맨날 잽을 날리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한 방에 날리는 거예요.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선에서. 근데 지금 이제 차장이나 부장급 인사가 지금 이제 단행될 거잖아요. 거기에 지금 실제로 이제 윤석열이 그나마 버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예를 들어서 뭐 고용곤이라든가 지금 이번에 압수수색한 이 김태윤, 얘도 압수수색 전문이죠. 송경호, 이런 실무진이 있으면 그나마 윤석열이 버틸만 한 거예요. 근데 얘네들마저 잘라나가면 윤석열은 이제는 내장까지 다 내주는 거거든. 네, 저런 수사 실무진들이 없어져 버리면 윤석열은 뭐 버틸 재간이 없는 거죠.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이 오늘도 압수수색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것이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단 국민 여론 자체가 검찰한테 불리해. 쟤네들이 아무리 여론을 뒤집고 뒤집으려 하더라도 이걸 지금 5달을 해도 여론이 안 짚여지고 오히려 훨씬 더 이 검찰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강해졌고 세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윤석열은 지금 앞으로 가는 그 모든 걸음걸음이 그 추미애 장관한테 그냥 나 죽었어 하고 엎드리면서 그냥 뭐 나중에 제2의 뭐를 바라지 도모하지 않은 이상은 지금 이 상태로 갈 거라고 한다면은 이제 사실 끊임없이 소모되고 마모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마지막에 내쳐질 수밖에 없고 누구도 보호할 수 없는 사람 정도까지 간다는 거지. 네, 오늘 보니까는 장제원 아들이 불구속 기소가 됐네요. 저기 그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지 3개월이 넘었는데 갑자기 지금 이제 그 기소가 됐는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이제 위험치상, 위험운전치상, 그 다음에 도로교통법 위반, 그거는 이제 음주운전이요. 그 다음에 범인 도피 교사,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위반 혐의 해서 <laughs> 어저께 불구속 기소가 됐더라고요. 네, 검찰들 보면은 바람이 불기도 전에 눕는다니까. <laughs> <laughs> 이거 영국 미제 사건이 될 뻔했는데. 네, 제가 이란이나 미국 사이에 대해서 이런 긴장에 대해서 좀 다뤄보고 싶었는데 계속 이제 사건이 터지다 보니까 못 다뤘는데, 저는 트럼프가 전쟁에 대해서 딱 하면서 선전포고를 딱 했을 때, 그리고 이란도 막 강하게 나오고 했을 때, 그 다음날 미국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까 다 하나같이 손사래를 치면서 진짜 트럼프 대욕을 하는 거예요. 쌍욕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걸 가지고 다시 또 미국이 그 중동에 가서 전쟁을 한다거나 그 국가가 전쟁을 치르는 거는 미국 사람들이 하나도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정말 본능적으로 손사래를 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바로 그 다음날 트럼프가 전쟁할 생각이 없다라고 딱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미국 여론이 그만큼 안 좋은 거예요. 이라크전이나 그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통해서 미국이 너무 많은 걸 잃었고 거의 회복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미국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이건 자타 공인인 거예요. 그 미국 사람들의 전반에 흐르는 흐름이 전쟁은 반대하는 거죠. 긴장은 있을 수 있어도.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걸 가지고 이용해 먹을까 하다가 싹 접은 거예요, 여러분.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